네, 이제 드디어 이제 파트 1의 마지막 주기율표의 이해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도록 하자고요. 그 주기율표라는 게 그냥 단순히 원소만을 그냥 나열만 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주기율표는 게 현재는 우리가 원자번호 순서대로 쭉 나열하잖아. 근데 일자로 한게 아니잖아. 앞에서도 었지만 수소하고 리튬하고 나트륨은 이렇게 세로쪽 족이라고 했죠? 그래서 같은 족으로. 나열하면서 다 같은 족으로 맞춰놓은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같은 족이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라고 하거든. 아 그러니까 원자 번호 순서대로 나열을 했는데 그 그러다 보니 일자로 쭉간게 아니고 싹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화학적 성질이 같은 건 같은 세로 줄에 이렇게 배치를 시켜놓은 게 바로 주기율표라는 거야. 그래서 화학적 같은 족이면 동족 원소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라고 그렇게 만들어놓은 표고 그러니까 사실상 이 주기율표만 보면 음너 같은 족이야 그럼 너랑 너랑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니까 화학적 성질이 뭐라고 했어 이 녀석을 물 속에 넣었을 때 어떤 경향을 보이지 어떤 반응을 하지 이런 것들이거든 따라서 같은 족이니까 뭐도 그럼 애랑 마찬가지로 어떤 어떤 반응을 하겠네 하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그렇게 만들어놓은 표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주기율표를 내가 이해한다는 건 그렇죠. 그럼 같은 족이면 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지? 이런 것들 따져보려고 하는 거거든. 그런데 바로 앞에서 우리가 뭘했냐 하면 화학적 성질과 관련된 건 그렇지? 전자 개수라고 했었잖아. 화학반응이라는 건 전자를 주고받는 반응이기 때문에. 따라서 주기율표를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필수 불가결한 사항은 뭐냐? 각 원자에서 전자가 어떻게 들어가 있냐? 몇 개가 아니고 어떻게 들어가 있냐. 그 전자배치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첫 번째야. 그래서 요 전자배치 요 모양은 뭐냐 하면, 가운데가 이제 핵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플러스 18. 그렇지, 플러스 17. 그리고 요 색깔 돼 있는 게다 전자인데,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되어 있는 걸 우리가 전자껍질이라고 하거든. 실제로 우리가 원자를 현미경으로 보고, 와, 껍질이 세개인데 이렇게 본게 아니야. 즉, 이 원자의 거동을 내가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나온 이론들 중 하나인데, 즉, 보어가, 어, 이 안에 전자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 해가지고 원자 모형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 모형에 맞춰서 전자를 집어 넣은 거야. 그때 제일 안쪽 껍질을, 음, 우리끼리 1번 껍질이라고 하자고, 그 다음 껍질은 2번 껍질이라고 하고, 그 다음 껍질은 3번 껍질이라고 하자고. 그래서 각 껍질마다 전자를 집어넣고 었 애들은 전부 다 원자거든. 원자면 양성자 개수하고 전자 수가 같다라고 했잖아. 따라서 수소는 원자번호 1번이니까 전자가 하나가 있는 거고, 헬륨은 2번이니까 두 개, 리튬은 3번이니까 세개 이렇게 넣어놓은 거야. 그런데 껍질 하나에 다 넣은 게 아니고 첫 번째 껍질에 어 수소 하나 들어갔지, 헬륨은 두 개인데 리튬 보니까 전자 세 개인데 첫 번째 껍질에 두개 넣고 그 다음 껍질에 하나 집어넣은 거야. 그도 그럴 것이 껍질이 저 뭐냐 일번 껍질은 사이즈가 요만할 거 아니야 그림 그려보면 나오잖아. 2번 껍질은 이만하고, 3번 껍질은 이만하고, 따라서 이 작은 껍질에 전자를 다 넣으면, 전자끼리는 마이너스 전기를 띠니까 반발력 생기거든? 따라서 반발력 생겨서, 어우, 피쪽 봐! 좀 나가! 하면서 이게 되게 불안정해진대. 따라서 어느 정도 안정한 상태로 전자 껍질마다 전자를 배치하면, 첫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2개까지 밖에 안 들어가고, 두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다 세보면 몇 개까지지? 8개까지고, 세 번째 껍질엔 사실상 전자가 좀더 많이 들어가. 그런데 우리는 원자번호 몇 번까지만 한다고 했어. 20번까지만 한다고 했잖아. 따라서 세 번째 껍질에도 우리가 가장 안정한 상태에 전자 넣은 거예요. 꽉꽉 껴놓은 게 아니고 안정한 상태로 전자를 넣으면 8개까지 들어갔어. 이게 보는 거고. 그다음에 마지막 칼륨하고 칼슘은 여기가 없죠. 칼륨은 가장 바깥 껍질에 하나. 그다음에 칼슘은 가장 바깥 껍질에 두 개. 이렇게 전자를 넣는 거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거야. 주기율표에 맞춰가지고 원소들을. 자 그래서 잘 보면 우리 가로줄을 축이라고 했잖아. 애들은 1주기, 애들은 2주기, 애들은 3주기인데 그 축이가 뭔걸 보니 1주기는 전자가 들어가 있는 껍질이 1번 껍질밖에 없고 2주기 원소는 전자가 들어가 있는 껍질이 첫 번째, 두 번째에서 두 개가 있고 다음에 3주기 원소는 전자가 들어가 있는 껍질이 총세개 그래서 우리가 주기를, 그렇지, 전자껍질수, 전자가 들어가 있는 껍질수, 안정한 상태에서, 안정할 때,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네. 따라서, 같은 주기 원소면, 전자껍질수는 어떻다고? 같구나, 하고 우리가 볼수 있다는 거야. 다시 한번더 얘기하지만, 이 모든 건, 안정한 상태. 뭐, 한번 배워본 사람은 알겠지만, 바닥상태라고 하지? 그런 상태로 전자를 넣었을 때, 계략도다, 라고 이해해 놓으시면 돼. 대체? 따라서 이는 3주기 원소니까, 음, 너뭐 전자가 들어가 있는데 총세 번째 껍질까지 들어가 있겠구나. 그러면서 첫 번째 껍질엔 전자가 두 개까지밖에 안 들어간 다음에, 따라서 이는 첫 번째 삼주기 원소니까 첫 번째 전자가 두 개가 있어. 다음에 두 번째 전자 껍질에는 전자가 여덟 개가 있어. 그리고 3주기 원소니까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일부 들어가 있겠지. 그래서 몇 개인가 세 보니. 자 가장 왼쪽부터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는 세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들어가더라. 그래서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다섯 개 있네. 이런 식으로 전자 배치를 할 수가 있어. 우리 같은 족이면 화학적 성질이 어떻다고 했지? 비슷하다라고 했잖아. 왜 그런 걸 봤더니 일족 원소 가장 바깥 껍질 첫 번째 껍질인데 전자가 하나가 있고. 리튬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하나가 있고 나트륨도 하나가 있지. 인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다섯 개가 있는데 질소도 15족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다섯 개가 있잖아. 어, 플로 17족 플로오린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일곱 개 7개. 염소도 일곱 개인 거야. 따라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것들끼리 같은 족으로 묶어 놓으니까 물론, 수소하고 리튬은 성질이 비슷한 건 아니에요. 수소는 그냥 둘데 없어서 저기 뒀다라고 이해해 놓으시면는 돼. 그런데 어쨌든 갓수소 빼고, 같은 쪽으로 나열을 해보니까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 개수가 같다는 걸 확인한 거야. 따라서, 아, 가장 바깥 껍질의 전자 개수가 같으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겠네? 그렇게 생각을 한 거고. 그러면 가장 바깥 껍질의 전자 수가 같으면 왜 화학적 성질이 같은 건 아냐? 니 비슷할까? 따져보니까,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는 건 화학결합한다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화학결합을 할때 누가 관여해? 전자가 관여하거든. 그때 그냥 가서 하나씩 서린 거죠. 그럼 얘네들이 화학결합을 할 때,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 말고, 안쪽 껍질 말고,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실제 화학결합에 매우 잘 참여하겠구나. 안쪽 말고 바깥쪽 껍질이. 오케이? 따라서, 따라서, 그래서 하나 나온 워딩이 뭐냐 하면, 원자가 전자라는 개념이 나오게 된 거야. 원자가 전자. 그러니까 이 가짜가 뭐냐 하면, 세모오식의 소리로 가장자리라고 얘기하거든? 원자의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전자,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는 개수란 뜻이야, 수. 따라서, 원자가 전자는 이렇게 이해해 놓으시면 돼. 이거 중요하다, 개념적으로. 수능에서 이 원자가 전자 자체를 막 대놓고 개념을 묻지는 않어 그런데 이쪽 파트를 이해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개념은 숙지를 좀 해놓는 게 좋아. 그래서 원자과 전자는 바로 뭐냐. 현재 이렇게 그린 거는 안정한 상태라고 했지? 따라서 안정한 상태에서, 전자가 매우 안정하게 원자에 들어가 있을 때, 그거를 바닥상태라고 이름을 붙여요. 따라서 바닥상태에서, 아이고, 피자가 좀 걸리네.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안쪽 껍질 말고 가장 바깥쪽 껍질이 화학 결합에 잘참여한다며 일단 뭐 원자끼리 만나면 바깥쪽 껍질 전자부터 서로 만날 거 아니야. 안쪽 거 만나기 전부터. 그렇지? 따라서 반응에 참여하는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 중즉 바닥 상태 안정한 상태에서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들 중에서 반응에 화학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전자다라고 해서 원자가 전자를 정의하게 돼. 그래서 첫 번째 1족은 가장 바깥껍질에 전자가 하나니까 원자가 전자 수는 1이라고 밑에 써 놓은 거고. 2족은 그래서 2라고 써 놓은 거고. 13족은 3이라 써 놓은 거고. 뭐 중간에 2족하고 12족은 좀 달라요. 그 나중에 대학 가서 배우시건. 그다음에 14족은 4라고 썼고 15족 5, 16족 6. 그다음에 7돼 있는데 마지막 18족이 0 떨어진 거지. 우리 제일 첫 시간에 주기율표 짧게 보면서 얘기한 게, 세미 18쪽은 무슨 기체라고 했어? 비활성 기체라고 했잖아. 비. 활성. 활성이 없는 기체인 거야. 반응은 안 한다, 이것이. 따라서 얘는 가장 바깥껍질에 전자가 8개거든. 하지만 얘네들은 화학 반응에 거의 참여를 안 해. 원자가 전자수라는 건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전자를 얘기하거든. 근데 18쪽은 화학 반응에, 전자, 반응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음, 너는 빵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야. 따라서 원자가 전자 수의 최대값은 얼마? 17족인 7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18족 0돼 버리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1족은 전자가 하나 참여할 수 있고, 2족은 2개 참여할 수 있고, 3족 13족은 3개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족에 있으면 그렇지, 원자가 전자 수가 같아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는 거야. 왜 같지 않냐? 같지는 않아. 왜냐하면 핵의 인력, 핵의 전하량이 달라지니까. 인력이 좀 다르거든 전자에 미치는 전하량이 나이 전자 세게 잡아당겨서 안 뺏길 거야 하는 애도 있고 조금 못 당겨가지고 그냥 가져가려면 가져가 이런 애들도 있을 테니까 그렇지? 음 그래서 우리 주기율표에서 주기율의 의미가 뭐냐 하면 주기율 주기율이 원자번호 순서대로 나열을 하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이 일정 간격을 두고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그걸 주기율이라 하거든. 그러면 왜 이런 주기율이 나타나는지도 알수 있겠네. 원자가 전자수가 1, 2, 3, 4, 5, 6, 7, 8, 그다음 돌아가면 다시 1부터 쭉 올라갔다 떨어지니까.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가 주기적으로 변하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건 내신에서 한지 한 번씩 묻는 거고 수능에서는 이 정도는 알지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는 개념이에요. 이거는 됐죠. 이제 한 가지만 좀더더 더 들어갈까요? 우리 이제 그러면 같은 족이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 원자과 전자 수가 같으니까 그리고 같은 주이라는건 전자 껍질 수가 같아요. 이거까지 이해했으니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서 18족은 왜피활성 기체일까? 야, 18족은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8 개, 8개, 8개 n 는2 개인데 왜 얘네들은 피활성 기체지? 활성이 없지? 그거는 이유는 몰라요. 그냥 가장 바깥 껍질의 전자를 모르겠는데, 그냥 공통적으로 껍질, 그 껍질에 들어갈 수 있는 전자가 있는데, 그 전자 개수를 다 채우면 안정해지더래. 아직까지 왜 그런지는 이유는 몰라. 따라서 우리는 그 이유를 모르는데, 그걸 굳이 내가, 나도 몰라. 그거는. 지금 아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건 모르겠지만, 결과론적인 사실은 내가 알수 있지. 어쨌든 그 껍질의 전자가 꽉 하고 다 차게 되면 안정해진다. 그럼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어, 애네들은, 음, 플로리는 가장 바깥껍질에 전자가 일곱 개거든? 그러면 여기 하나만 채우면 안정해진다 이거야. 그럼 여기 하나만 채우면 안정해지니까, 음, 전자를 좀 뺏어올려고 하겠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리튬 같은 경우는 가장 바깥껍질에 전자가 하나야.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를 채우려면몇 개를 넣어야 되냐면 전자를 일곱 개 쳐먹어야 되거든. 따라서 리튬은 전자를 일곱 개 쳐먹어야 돼 했는데 우리 전기적으로 중성이 안정한 거야. 오케이 플러스가 크면 클수록 좀 불안정해지고 마이너스가 크면 클수록 또 불안정해지거든. 근데 리튬은 플러스가 세 개야. 따라서 안쪽에 전자가 두개 있어서. 그리고 가장 바깥껍질에 전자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전자 세계 3개, 플러스 세계에서 전기적으로 중성 안정한 건데 이 녀석이 굳이 18촉처럼 가장 바깥껍질에 전자를 다 채우고 싶어 해서 7개의 전자를 더 처먹으면 리튬 몇 마이너스지? 전자가 7개 더 많으니까 7 마이너스라 볼수 있거든? 너무 큰 마이너스인 거야. 따라서 전자끼리 아이고, 비줘봐. 이 녀석의 핵은 왜 이렇게 날안 당겨주는 거야? 해서 매우 불안정해져버려. 따라서 리튬 N 애들은 네 전자를 7개 채우기보다는 차라리 이 안쪽은 두 개로 차 있잖아. 그래서 차라리 너 하나 버리고 난 안정한 애들하고만 갈 거야. 그래서 이런 경향성이 있다는 거야. 따라서 1쪽은 가장 바깥 껍질에 7개 채우기보단 하나 버리는 게좀 나아서 플러스 1가 이온이 되기가 상대적으로 쉽다 이거고. 이쪽은 그렇지, 바깥쪽 두 개니까 여섯 개 채우기보다는 두개 버려서 안정한 녀석들하고만 갈 거야 해서 플러스 2가 이온이 되기 쉽다. 실제로 그런 경향성이 있더래. 13족 알루미늄 에일 같은 경우는 플러스 3가 이온이 되기 쉽다 하는 거고. 플로링 어 같은 경우는 일곱 개 버리기보다는 일곱 개 버리면 어떻게 돼? 7 플러스니까 매우 불안정해지거든, 또. 따라서 차라리 하나만 내가 가져와서 딱 한번 채워볼게. 그래서 1 마이너스 이온이 되기가 쉽고, 그치? 산소는 6개 2개, 그렇지? 산소는 여섯 개 버리기보다는 두 개, 그렇지? 두개 얻는 게좀더 낫고, 다음에 질소도 다섯 개 버리기보다는 세개 얻는 게좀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쓰죠. 가운데 있는 1 4족 탄소는요, 네개 버리나 네개 얻으나 큰 그게 뭐 메리트가 없어서 그냥 대충 플러스 마이너스 4라고 이렇게 써요. 따라서 저 숫자는 기억을 한 가지 더 해놓는 게 좋아. 바로 뭐 1, 2, 3, 4, 3, 2, 1. 요게 나중에 3단원 분자 들어갈 때 화학 결합하는 원자 카라고 합니다. 원자과 전자 수가 아니고 화학 결합할 수 있는 공유 결합의 개수. 그걸로도 설명이 가능한 거거든. 따라서 1 2 3 4 3 2 1 따라서 1족은 1 플러스 1가 이온이 되기가 쉽고 따라서 리튬 1 플러스 나트륨 1 플러스 4단원에서 산화수 할때 쓰는 것중 하나예요. 다음에 2족은 플러스 2, 2 플러스 이온이 되기 쉽고 따라서 베릴륨2 플러스, 마그네슘 2 플러스, 칼슘 2 플러스 그 다음에 13족 알루미늄 이런 금속 같은 경우는 플러스, 3 플러스 이온이 되기가 쉽고 다음에 17족은 1 마이너스, 16족 산소하고 황은 2 마이너스 이온이 되기가 쉬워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전부 다 이렇게 해서 몇 쪽의 전자 배치, 몇 쪽과 전자 개수, 전자 배치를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 18쪽과 전자 배치를 맞추기 위해서. 아, 18쪽과 전자 배치를 맞추면 애가 비활성이니까 나도 좀 안정해져. 우리 비활성 기체, 활성이 없다는 의미가 뭐야? 안정하다 이 뜻이거든. 안정하다는 건 바로 뭐지? 변함이 없다 이 뜻이야. 반응을 한다 이거니까. 따라서 그렇게 가려는 경향성이 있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 뭐, 전자를 주든, 전자를 얻든, 아니면 우리 함께 쓰자 해서 공유결합을 하든, 그렇게 해서 1 8쪽에 전자배치를 담는 걸, 그렇지, 옥택규칙이라고 하는 거지. 그것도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내용도. 됐죠? 네. 그래서 우리 주기율표에서 1, 2, 3, 4, 3, 2, 1까지 우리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나 했어요. 한 단계만 더 들어가면 되겠네. 쌤이 제일 처음에 뭐 했냐 하면, 제일 처음에, 원소를 크게 대충 분류를 하면 금속과 비금속이 있다라고 했잖아. 근데 이때 분류 기준이 뭐 금속은 광택이 있어 그런 것도 맞아. 맞는데 우리 주기율표에서 이렇게 분류를 한건 금속은 대충 대충 정의만 쓰면 양이온 되기 쉬운 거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에 비금속은 음이온 되기 쉬운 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N은 왜 양이온 되려고 하지? 안정해지려고 하는 거겠지. n은 왜 음이온 되려고 해? 안정해지려고. 그래서 안정해져서 전자 개수나 배치가 몇 쪽을 담기 위해서? 18쪽을 담기 위해서 이런 규칙을 우리가 옥택 규칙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저기 주교율표에서 왼쪽에 있는 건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양이온 되기 쉬운 거고 오른쪽에 이렇게 있는 것들은 그렇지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에서 음이온 되기 쉬운 거잖아. 물론 이 경계도 있다고 라 했지. 중금속이라고 해서. 그거는 빼놓자고. 그래서 그걸 빼기 때문에 수능에서는 여기에 있는 뭐 붕수이 잘안내잖아 그래서 금속 비금속 구분하려면 리튬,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그렇게 내고 그리고 비금속도 플로린 염소, 산소 이렇게 내버리는 거지 뭐. 그쵸? 오케이 따라서 아 주기율표에서 왼쪽에 있는 건 플러스 되기가 쉬워. 그래서 금속이 배치되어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마이너스 되기가 쉬워. 그래서 비금속이 배치되어 있구나. 18쪽 빼고. 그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지. 그렇지? 따라서 우리가 2단원 문제에서 좀 고난도 문제들이 나오거든. 화원 수능에서는. 그러니까 다음 2, 3주기 원소 A, B, C, D가 있어. A, B, C, D가 누군지 찾아라고 할때 야, A는 양이온 되기 쉽대. 그럼 주기율표에서 이쪽에 이쪽에 있는 A, 이쪽에 A가 있는 거구나. 배치할 수 있는 거고. 다음에 B는 음이온 되기가 좀더 쉽대. 그럼 B는 이쪽에 배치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각 원소를 배치해서 누굽니까? 찾는 게 상급으로 난이도좀 있는 문제로 나오죠. 그치? 거기에 대한 베이스, 베이스가 되는 내용이에요. 됐습니까? 예. 다시 한번 주기열표 정리하면, 같은 족이면 원자과 전자수가 같다. 원자과 전자수 최대값은 8이 아니고 0이다. 그치? 1 8조은 활성이 없으니까. 다음에 같은 주기 원소는 껍질수가 같다. 원자 반지름 비교할 때 매우 중요한 사항 중 하나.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전하량 따지면 1, 2, 3, 4, 3, 2, 1. 전체 가장 기본적인 사항. 그래서 산화 알루미늄 화학식을 쓰세요 했을 때에도 음 알루미늄? 너 3플러스잖아. 산소 2마이너스잖아. E 그런데 얘네들은 합쳤을 때 전기적으로 중성일 때 제일 안정하다며. 그러면 3플러스 2마이너스가 e 만나서 전기적 중성되려면 두 개가 붙는 개수비는 그렇지. 전화량이 하나당 전화량이 3대2면 개수비는 2대3이 돼야 돼. 그러면서 너는 플러스 이온이고 애는 마이너스 이온이니까, 아, 이 둘은 이온결합이고 이온결정이구나. 이렇게까지 다 연결이 돼버리는 거야. 다음 넘어갑니다. 어려운 거 없죠? 아주 기본적인 거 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자료 보면서 한번 쭉 따져보면. 지금까지 한 내용들 이 복습하는 거예요. 원자과 전자수와 축율을 보면, 그렇지. 수혈리 배봉 쭉 하면 1, 빵 1, 2, 3, 4, 5, 6, 7, 빵 이렇게 가잖아. 따라서 1번. 18쪽 원소에 원자과 전자수가 0인 이유는, 그렇지. 비활성 기체이기 때문에. 반응을 하지 않으니까. 허껍질의 전자를 다 채워서 난 든든해. 이제 나 필요 없어. 이걸로 갈 거야. 이유는 몰라. 그냥 그렇다. 이것이. 다음에 2번. 1쪽 알칼리 금속. 그렇지? 그리고 화학적 성질이 다른 수소가 수소는 왜일 쪽에 놨느냐? 그냥 놓을 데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우리 주기율표는 종류가 되게 다양하거든. 좀 열외로 얘기 하나만 할게. 되게 다양한데 주기율표를 오비탈 전자 배치로 했을 때 모양 또 달라져 우리가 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같은 족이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야 돼. 그것만 놓고 하면 사실상 리튬 위에 수소가 있는 게 아니고 리튬 왼쪽에 수소 따로 칸을 만들어줘야 된다니까. 그런데 현대 우리 주기율표는 어떻게 했냐? 원자번호 순서대로 나열하되 우리 족이라는 건 원자과 전자수가 같은 건 같은 족으로 같은 위치에 놓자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소가 이 위치에 들어간 거야. 오케이? 따라서 같은 족이면 원자과 전자수가 같은 걸 같은 족으로 두자라고 해서 수소가 저 위치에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수소가 금속, 수소는 비금속이잖아. 금속인 리튬이나 나트륨과 같은 성질을 갖는 건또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만 이해해 놓으시면 돼요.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거는. 현대주교율표, 우리가 이제 쑥 봤으니까. 어, 금속이 겁나 많지. 요 비금속은 요거 밖에는 없고. 계속 그렇게 있구나 정도 좀 봐놓으시면은 요것도 끝이고. 이제 금속과 비금속. 그래요. 금속이 대다수구나. 비금속이 요만큼이고. 요거 왜 따로 떼냈지? 그렇지. 18쪽이니까. 18쪽은 반응성이 없으니까. 따라서 18쪽을 빼고 우리가 금속과 비금속 나누면, 우리 금속, 비금속 할 때, 쌤, 금속의 성질과 비금속의 성질 할때왜 18쪽을 뺍니까? 18쪽은 비금속 맞아. 근데 지금 따지는 건 금속의 성질이거든. 금속으로서 화학적 성질. 근데 화학적 성질이라는 건 화학 반응 얘기하는 거거든. 아, 따라서 금속의 성질, 금속성이라는 건 금속으로서 어떤 화학 반응을 하느냐 이거지. 비금속도 마찬가지고. 비금속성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18쪽은 화학 반응을 안 한다면서. 따라서 금속의 성질, 금속성과 비금속의 성질, 비금속성을 논할 때 18쪽은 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통상적으로 왼쪽 아래로 갈수록 금속의 성질이 증가하고, 오른쪽 위로 갈수록 비금속의 성질이 증가한다도 경향성으로 좀 알아놓으세요. 우리가 화학 반응을 크게 두개 나눴을 때, 금속이라, 화학 물질을 크게 두개 나눴을 때, 금속이라는 건뭐 되기 쉽다라고 했어? 양이온 되기 쉬운 거라고 했잖아. 비금속이라는 건 음이온 되기 쉬운 거라고 했잖아? 그러면 질문. 양이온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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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 애는 음이온이 안 된다는 얘기겠지. 그런데 양이온이 된다는 건 전자를 어떻게 해야 돼? 지가 잃어버려야 되거든. 따라서 양이온 되기 쉽다는 녀석은 전자를 잃는다, 뺏긴다. 잃기 쉽다라고 이해해 놓으시면 돼. 따라서 양이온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전자를 잃기가 쉬운 거야. 그러면 양이온 되기 쉬운 거와 음이온 되기 쉬운 게 경향성이 정반대잖아. 따라서 금속을 따져보니까 왼쪽 아래로 갈수록 양이온 되기가 쉬워. 전자를 잃어버리기가 쉬워. 그러면 전자를 안 잃어버리고 내가 꽉 쥐고 있으려고 하는 성질, 오히려 남의 것도 뺏어오려고 하는 성질은? 왼쪽 아래가 아니고 오른쪽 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주기율표가 마무리 정말로 잘 만들었다 하는 것중 하나가 왼쪽 아래로 갈수록 성질과 오른쪽 위로 갈수록 성질이 달라. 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내용자 문제 풀이하고 개념 쫙 들어가는 것이 이단은 주기율표의 유주기율표와 주기적 성질이야. 그래서 왼쪽 아래 성질, 오른쪽 위의 성질은 구분 좀 해놓는 게 좋아. 완전히 거의 반대의 경향성을 가진다. 오케이? 다시, 그래서 왼쪽 아래 갈수록 양이온 되기 쉽고 양이온 된다는 건 전자를 잃기 쉽다는 거고 전자를 잃기 쉬우니까 전자 잃는 걸 우리가 산화라 하거든요. 따라서 산화되기 쉬운 거지 뭐. 그럼 왜 전자를 잃기 쉽겠어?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이 약해서 그런 거지 뭐. 오케이? 전자하고 핵하고 멀리 있는 거야. 야, 우리 네위 가로줄을 죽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내려올수록 껍질 수가 많아지거든. 껍질 수가 많아지면 핵과 전자 사이의 인력, 과연 플러스, 마이너스의 인력인데 가까울수록 세겠니? 멀수록 세겠니? 가까울수록 세거든. 멀리 있으면 못 당기는 거야. 그렇지? 물론 이걸 세게 잡아당기려면 핵에서 나가 크면 되는 거지. 따라서 왼쪽 그리고 아래로 올수록 껍질이 점점 많아지잖아. 껍질이 많아지니까 핵에서 전자 사이가 너무 멀리 있는 거야. 그래서 못 당겨. 그못 당기니까 잃어버리기가 쉬워 그래서 잃어버리기 쉬우니까 양이온 되기 쉽다고 좀 연결되는 거지 그게 이 단원에서 뭘로 연결되느냐 껍질이 많아져 게다가 잘못 당겨 그러면 어떻게 돼? 수축되기 쉬워 오히려 팽창되기 쉬워 전자가 도망가서 팽창되기 쉽잖아 따라서 반지름이 커진다 야옷 하나 입었을 때 뚱뚱해? 두개 입었을 때 뚱뚱해? 그럼 전자 껍질을 많이 입을수록 뚱뚱하고 커져 보이잖아 따라서 왼쪽 아래 갈수록 반지름이 커진다 하면서 또 많은 것들이 연결이 돼버려. 됐죠? 전체 그림은 계속 계략도 그린 건데, 가운데 이거는 안 배워요. 우리는 원자번호 20번까지. 족도 1족, 2족, 그리고 13족부터 18족까지. 그러면서 2단원에서 주로 다루는 건 비활성 기체 18족 말고 1족부터 17족, 그네들만 우리가 다루게 되는 거야. 전화량도 1, 2, 3, 4, 3, 2, 1, 그렇게 가는 거고. 됐죠? 예 그래서 요 정도 기본 좀 잡고 가셔 준비하시면 이제 2단원 쪽 내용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해서 파트 1 인데요 파트 1은 화원 수능 화원에서 어느 단원을 들어갈 때 준비운동 워밍을 한 거냐 하면 2단원과 3단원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내용 좀 가지고 이제 숙지하시고 그렇겠구나 하고 들어가시면 이제 2단원과 3단원 수능화학원 내용 들어갈 때 어지간한 내용들은 전부 다 충분히 받아들일 수가 있을 거예요. 됐죠? 예, 그래요. 예, 네, 요렇게 해서 우리 주기율표의 이해까지 파트1, 이걸 마무리로 파트1 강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파트2에서는 양적 관계 내용을 들어갈 거예요. 파트2에서 만나자고. 음.